이천 년 전에 유대교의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이천 년 뒤 교계 지도자들은 바리새인들이 당시에 저질렀던 역사적 비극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단속하는 게 제일 중요하네. 동방번개 믿으면 출교시켜.
목사님, 목사님.
예, 부장님.
정부에 잘 협조해야 합니다.
예, 부장님. 걱정 마세요. 동방번개는 다 수가 있습니다. 거기 사람들 전도 잘하고 양도 잘 훔치잖아요. 우린 신고 잘하면 돼요. 유다라고 욕하는데 흠, 기꺼이 유다가 되겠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정죄한 사실은 다 아는데 아직 잘 모르는 게 있어요. 그 당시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그들은 주님 말씀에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걸 알면서도 광적으로 대적하고 정죄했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네. 네.
음.
도대체 그들의 본성 실질은 뭔가요? 구체적으로 말씀 좀 해주세요.
그래요.
그래요.
알려주세요.
이건 반드시 알아야 할 문제예요. 바리새인이 주님을 대적한 실질을 간파하면 목사 장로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한 실질도 알 수 있죠. 그럼 더는 미혹되지 않겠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빨리 교통해 주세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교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맞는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대적한 사실은 알고 있지만 대적한 그 근본 원인과 실질은 모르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이천 년 동안 온 교계가 간파하지 못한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저주한 말씀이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긴 하지만 아무도 바리새인의 실질은 분별하지 못했었죠.
정말 그렇네요.
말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문제의 실질을 완전히 밝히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보실까요?
네, 좋아요.
네.
네.
읽겠습니다. 너희는 바리새인이 예수를 대적한 근본 원인을 알고 싶은가? 너희는 바리새인의 실질을 알고 싶은가? 그들은 메시아에 대해 환상으로 가득 찼고 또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것만 믿으면서 생명 진리를 추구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오늘날까지도 그들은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
그것은 그들이 생명의 도를 알지 못하고 진리의 도가 무엇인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렇게 우매하고 완고하고 그렇게 무지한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겠는가? 그들이 메시아를 볼 수 있겠는가? 그들이 예수를 대적한 것은 성령 역사의 방향을 알지 못한 까닭이고 예수가 말씀한 진리의 도에 대해 인식하지 못한 까닭이며 더욱이 메시아에 대해 알지 못한 연고이다. 그들이 메시아를 본 적도 메시아와 함께 지낸 적도 없기 때문에 그들은 메시아란 이름만 헛되이 지키면서 수단을 가리지 않고 메시아의 실질을 대적하는 잘못을 범한 것이다. 그 바리새인들의 실질은 완고하고 교만방자하며 진리에 복종하지 않는 것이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원칙은 당신이 가르치는 도가 얼마나 높든 당신의 권병이 얼마나 위대하든 메시아로 불리지 않는다면 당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다라는 것이다. 그들의 그런 관점은 매우 그릇되지 않은가? 너무 황당하지 않은가?
아멘. 바리새인의 관점이 참 어처구니 없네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대적한 근본 원인은 그들이 경외심이 없고 진리를 전혀 찾지 않고 또 완고하고 교만해 진리에 복종하지 않기 때문이죠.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자신의 상상 속에 성경의 글귀에 규정했고 메시아의 이름만 지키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무리 높고 맞고 그리고 또 진리여도 그 말씀에 권세와 능력이 있어도 메시아로 불리지 않으니 그들은 반대하고 정죄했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관점을 드러내셨어요. 당신이 가르친 도가 얼마나 높든 당신의 권병이 얼마나 위대하든 메시아로 불리지 않는다면 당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들은 주님이 발표하신 진리를 받아들이긴커녕 시험하고 꼬투리를 잡았습니다. 예를 들면 무슨 권세로 이적과 기사를 나타내느냐며 시험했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야 하냐고 물었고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맞는지 등을 시험했죠. 주님은 그들의 음모와 관계를 진리와 지혜로 일일이 반격하셨습니다.
맞아요.
그러셨어요.
그러셨어요.
바리새인들은 반박도 못하면서 진리는 찾거나 구하지 않고 예수님을 광적으로 대적하고 정죄하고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으려 했습니다.
맞아요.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폭로하셨어요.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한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내가 진리를 말하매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아멘.
여기서 보면 그들 바리새인의 본성 실질은 진리를 증오하고 하나님과 적이 되는 사탄 악마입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형제자매님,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를 증오하고 정죄할까요?
바리새인이죠.
네, 맞아요.
그렇죠. 우린 바리새인을 통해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 싫어하고 증오하고 또 혐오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적이 되죠.
그렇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실질은 진리, 길, 생명입니다.
아멘.
그래서 진리를 증오하는 건 그리스도를 증오하는 겁니다. 음. 비록 진리를 증오하는 사람들이 겉으로는 좋아 보이고 또 성경의 율례도 지키고 악인도 아닌 것 같지만, 하지만 그리스도가 사역하시면 하나님과 적이 되는 사탄 부류로 철저히 드러납니다.
맞아요. 정말 그렇잖아요.
그래, 맞는 말이에요. 네, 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대적한 악행에서 진리를 증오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마 실질이 드러났죠.
음, 맞아요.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사역 기간에 많은 진리를 발표하셨고 많은 표적과 풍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으로 유대교와 온 유대가 뒤흔들렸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계속 사역하시면 유대교 신자들이 다 따를 것이고 그럼 유대교가 완전히 무너져서 자신들의 지위와 밥그릇이 없어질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죽이려고 모의한 겁니다.
성경에 기록돼 있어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가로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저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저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이날부터는 저희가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음,
바리새인들은 지위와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 놀랍게도 로마 정부와 결탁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고, 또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겠다고 했죠. 이렇게 그들은 그리스도를 용납할 수 없을 만큼 진리와 그리스도를 증오했습니다.
맞아요. 그랬죠.
예수님을 못 박아 죽여서 속죄받지 못하고 하늘에 사무치는 죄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대대손손 저주받을지언정 진리로 인류를 구속하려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 했습니다. 이게 진리를 증오하는 그들의 사탄 본성 실질입니다.
아멘. 맞아요.
바리새인의 본성이 이렇지요.
아, 정말 가증스럽네요.
다들 아시다시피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해가 어두워지고 땅이 흔들리고 성전 휘장이 찢어졌어요. 주님은 부활 후 사람에게 나타나셨죠. 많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보고 회개하며 주께로 돌아왔지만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회개하기는커녕 더 심하게 주님과 적이 됐습니다. 병사를 매수해 주님이 부활하지 않았다고 거짓으로 증거하게 했고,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는 광적으로 핍박하고 붙잡았는데 그건 예수님의 사역을 없애버려 영원히 교계를 자신들의 손에 통제하려고 한 것이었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들은 명의로만 믿었지 진리를 증오하고 주님을 대적했죠. 예수님을 정죄하고 대적한 실질은 하나님과 지위를 다투며 겨루고 맞서는 겁니다. 예수님을 증오하고 설치는 것에서 야심이 완전히 드러났고 사악한 사탄 몰골도 드러났습니다. 또 진리와 하나님을 증오하고 절대 회개치 않는 미친 듯한 적 그리스도 악마 본성도 드러났죠.
아멘.
정말 저주받아 마땅해요.
여러분, 다 같이 생각해 봅시다. 말세에 교계 지도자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도 이렇지 않습니까?
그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대적하고 정죄하는지를 분명히 안다면 틀림없이 그때 유대교의 바리새인이 주님을 대적하고 정죄한 근원도 알게 될 겁니다.
예, 맞아요. 목사 장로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바리새인이 한 짓과 똑같아요.
아유, 주님께 감사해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에 시야가 확 트이고 분별력이 생기네요.
맞아요.
들으면서 진리를 증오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리새인의 본성 실질을 알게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진리를 발표할수록 바리새인들은 더욱 증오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한 거였네요.
네.
바리새인은 하나님 원수이고 하나님과 공존할 수 없는 악마예요. 저주받아 마땅해요.
아멘.
저주받아야 돼요.
맞아요. 하나님은 두 번 성육신 하셔서 바리새인을 폭로하셨어요. 하나님은 마음을 감찰하세요. 하나님만이 사람의 실질을 꿰뚫어 보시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진리를 증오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들의 본성을 드러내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성경만 보고 목사의 설교만 들어서는 평생 가도 그 악마의 실질을 간파하지 못할 겁니다.
하나님만이 실질을 꿰뚫어 보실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유대교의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이천 년 뒤 교계 지도자들은 바리새인들이 당시에 저질렀던 역사적 비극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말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 집에서 심판 사역을 하시면서 인류를 정결케 하고 구원하는 진리를 발표하셨고, 하나님의 경영 계획 비밀을 열어주셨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 본성을 심판하고 폭로하셨고, 하나님의 거스를 수 없는 공의 성품도 나타내셨습니다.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은 진리고 권세와 능력이 있어 우리를 탐복해 합니다.
아멘.
또 그 진리로 인류를 정결케 하고 구원하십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목사 장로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아무리 진리고 권세와 능력이 있어 사람을 정결케 하고 구원해도 여전히 구름 타고 와서 천국에 데려가지 않으면 재림 예수가 아니라는 그릇된 논리를 완고하게 고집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을 극력 대적하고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들은 주님의 이름만 지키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정죄합니다. 이건 바리새인들이 메시아의 이름만 지키면서 예수님께 했던 짓과 뭐가 다릅니까?
그렇죠.
맞아요.
그들의 실질도 바리새인과 똑같이 완고하고 교만하고 진리에 불복하고 증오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하늘의 하나님만 믿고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는 부인하고 정죄하면서 완전히 그리스도와 맞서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대적하는 적그리스도가 아닙니까?
아멘. 맞아요.
성경에 이르기를 적그리스도가 이르겠다 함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아멘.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아멘.
보다시피 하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사람은 적그리스도고
맞아요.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도 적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유대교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사역에서 드러난 적그리스도고 말세 교계 목사 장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역에서 드러난 적그리스도입니다. 성육신 사역에서 너무나 잘 드러납니다. 말세 그리스도는 진리를 발표하셔서 슬기로운 처녀와 미련한 처녀를 드러내셨고 각 부류의 모든 적그리스도와 불신파들도 드러내셨습니다.
그래, 맞아요.
이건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아멘.
하나님은 너무나 지혜롭고 전능하세요.
네, 저 말이 정말 맞는
형제 자매님, 말세의 교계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대적한 원인과 실질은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과 똑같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한 죄악은 유대교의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보다 더했지 덜하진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 집에서 심판 사역을 하시면서부터 각 교파에서 진리를 사랑하고 하나님 오시길 사모하는 자는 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돌아왔어요.
아멘. 정말 그래요. 네.
교계 목사 장로들은 성도들을 속박했고 지위와 밥그릇을 지키려고 온갖 수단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정죄했고 유언비어와 거짓 증거로 비방하고 모독했습니다. 또한 교회를 차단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세 사역을 알아보지 못하게 가로막았고 국도복음을 전하는 형제 자매들을 위협하고 모욕하고 때렸고 심지어 공산당과 결탁해 박해하고 잡아갔습니다. 그래서 수십만의 형제 자매가 갈 곳을 잃었고 최소 십만 이상이 공산당의 잔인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고문에 죽은 사람도 매우 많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핍박했던 것보다 더 심합니다.
맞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악행이 가득한 그들을 심판하고 저주하셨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보시죠.
예.
네.
팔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읽겠습니다. 진리를 찾고 구하며 정의를 따르는 자가 몇이나 되는가? 모두 개, 돼지 같은 짐승들이 더러운 파리떼를 데리고 거름더미 속에서 의기양양해하고 말썽을 일으키며 자기의 염라대왕이 가장 큰 왕이라고 스스로 여기는데 어찌 자기가 더러운 파리임을 생각이나 했으랴. 푸른 날개를 달고는, 즉 하나님을 믿는 명의를 내걸고는 스스로 대단하다고 여기면서 가는 곳마다 자기의 아름다움과 멋짐을 뽐내고 자기 몸의 더러움마저도 슬그머니 사람의 몸에 뿌리고 또한 자기의 다채로운 빛깔을 띤 한 쌍의 날개로 자기 몸의 더러움을 덮어 감춘 듯이 득이양양해하며 따라서 참 하나님의 존재를 핍박한다. 이는 교계의 내막을 가리킨다. 파리의 날개가 설사 아름답고 매혹적일지라도 그것이 어쨌든 뱃속에 더러움이 가득하고 몸에 독균이 가득한 작디작은 파리임을 사람들이 어찌 알랴. 개, 돼지 같은 나비어미를 믿고 세상에서 횡포를 부리며, 즉 하나님을 핍박하는 교계 지도자가 국가의 큰 지지를 받고 참 하나님과 진리를 배반하며 극도로 미쳐 날뛰는데, 마치 유대 바리새인의 유혼이 또 하나님을 따라 큰 붉은 용 국가로 이사오고 그것들의 소굴로 이사와서 또 한 차례 핍박 사역을 시작하여 그것들의 몇천 년의 사역을 계속하는 듯하다. 이 인간 쓰레기들은 결국 땅에서 멸망되고야 말 것이다.
아멘.
하나님 성품은 거스를 수 없어요.
맞아요.
오늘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신문, 티비, 인터넷으로 세계에 전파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의 복음 영화 영상도 인터넷에 올려져서 하나님의 오심과 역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교계와 전 인류가 들썩이고 있죠. 교계 목사 장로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교계와 전 인류가 정복되는 것이 대세가 되어 그 어떤 세력도 막을 수가 없게 되자
네.
격분해 전능하신 하나님을 광적으로 대적하고 하나님의 말세 사역을 없애버려 교계를 영원히 통제하고 하나님 백성을 강점하려는 야심을 이루려고 하죠.
맞아요. 그렇죠.
이런 사실에서 증명되듯이 말세의 교계 목사 장로들은 바리새인의 재출현이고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파괴하는 하나님과 적이 되는 저 그리스도 악마입니다.
아멘.
그들의 많은 악행이 하나님의 성품을 거슬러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징벌에서 벗어날 수 없죠.
아멘.
아멘.
정말 맞아요. 그들은 지위와 밥그릇을 위해 하나님을 정죄하고 모독하는 말을 수없이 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행도 많이 저질렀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건 정말 사악하고 비열하고 악독해요. 정말 악마의 환생입니다. 너무 저주스럽네요.
아멘. 맞아요. 목사와 장로를 폭로하고 내쳐야 해요. 그들과 선을 그어야지 악행에 같이 해선 안 돼요.
그럼요.
그래야 하나님 뜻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늘 거짓 그리스도와 적 그리스도를 경계하라고 야단치더니 결국엔 본인이 적 그리스도였네요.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우린 정말 무지하고 눈 멀었었네요. 이제는 그 진상을 제대로 알았어요.
왜 자꾸 목사 장로님들을 바리새인하고 엮는 겁니까?
그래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성경을 벗어났어요. 그분들도 성경을 지키려고 정죄하는 거예요.
아멘.
근데 뭐가 잘못됐단 말입니까?
그러게요. 맞는 말씀이에요. 목사님은 늘 성경을 높이며 가르치고 계신데 주님을 대적하다니요.
아멘.
그러게요.
성경을 고집하며 가르치는 건 대적이 아니라는데.
그렇죠.
그럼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도 성경을 고집하며 가르쳤는데 왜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알아보지 못해 예수님을 그렇게 잡고 제자들까지 핍박한 거죠?
그러게요.
바리새인이 늘 성경을 고집하며 가르쳤는데 주님은 왜 그들을 정죄하고 저주하셨죠? 이건 어떻게 볼 건가요?
맞아요. 그러게요. 구체적으로 말씀 좀 해주세요.
그래요.
그래요.
알려주세요.
이건 반드시 알아야 할 문제예요. 바리새인이 주님을 대적한 실질을 간파하면 목사 장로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한 실질도 알 수 있죠. 그럼 더는 미혹되지 않겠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빨리 교통해 주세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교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맞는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대적한 사실은 알고 있지만 대적한 그 근본 원인과 실질은 모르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이천 년 동안 온 교계가 감... 너희는 바리새인의 실질을 알고 싶은가? 그들은 메시아에 대해 환상으로 가득 찼고 또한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것만 믿으면서 생명 진리를 추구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오늘날까지도 그들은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 그것은 그들이 생명의 도를 알지 못하고 진리의 도가 무엇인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렇게 우매하고 완고하고 그렇게 무지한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겠는가?
도 잘 훔치잖아요. 우린 신고 잘하면 돼요. 유다라고 욕하는데 흠, 기꺼이 유다가 되겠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정죄한 사실은 다 아는데 아직 잘 모르는 게 있어요. 그 당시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그들은 주님 말씀에 권세와 능력이 있는 걸 알면서도 광적으로 대적하고 정죄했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네. 네.
음.
도대체 그들의 본성 실질은 뭔가요?
이천 년 전에 유대교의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이천 년 뒤 교계 지도자들은 바리새인들이 당시에 저질렀던 역사적 비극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단속하는 게 제일 중요하네. 동방번개 믿으면 출교시켜!
목사님, 목사님.
예, 부장님.
정부에 잘 협조해야 합니다.
예, 부장님. 걱정 마세요. 동방번개는 다 수가 있습니다. 거기 사람들 전도 잘하고 양
하지 못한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저주한 말씀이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긴 하지만 아무도 바리새인의 실질은 분별하지 못했었죠.
정말 그렇네요.
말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문제의 실질을 완전히 밝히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보실까요?
네, 좋아요.
네.
네.
읽겠습니다. 너희는 바리새인이 예수를 대적한 근본 원인을 알고 싶은가?